꿈아, 꿈샘 친구들, 오늘도 예배드리며 복된 주일을 보내고 있는 모든 친구들에게 큰 기쁨과 축복이 가득하길 소원합니다. 오늘은 고난주일이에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지신 십자가의 고난을 다시 새기며 예수님의 은혜에 깊이 빠져드는 한 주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명화를 보면서 말씀 속으로 떠나볼까요? 출발! 자, 이 그림은 화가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그린 최후의 만찬이라는 작품이에요. 예수님께서는 군인들에게 잡히실 것을 미리 아시고 그 직전에 제자들과 함께 이렇게 식사를 하셨어요. 이때 제자들은 총 몇 명이었을까요? 세어볼까요? 네, 그렇죠. 열두 명이었어요. 예수님이 중앙에 서 있고 왼쪽으로 여섯 명, 오른쪽으로 여섯 명이 그려져 있지요. 여기서 첫 번째 퀴즈. 예수님의 제자 중에 예수님을 팔아넘긴 가롯 유다가 어디에 있을까요? 힌트도 있답니다. 가롯 유다는 예수님을 팔아넘기고 돈 주머니를 받았어요. 자, 돈 주머니 찾아볼까요? 어디 있을까요? 삼, 이, 일. 네, 모두 찾았죠? 여기 돈주머니를 손에 꽉 쥐고 있는 사람이 가롯 유다예요. 이 그림의 가롯 유다는 돈 때문에 예수님을 팔아넘긴 이야기를 담았어요. 이 그림에 이야기가 담긴 것이죠. 그러면 두 번째 퀴즈. 예수님의 제자 중에 예수님의 부활을 의심한 도마는 어디에 있을까요? 또 힌트가 있겠죠? 도마는 예수님의 부활을 의심했을 때 손가락을 치켜들면서 내 손가락을 예수님의 손에 난 못자국과 예수님의 옆구리에 난 창자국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을 수 없다라고 의심했어요. 자, 도마는 어디에 있을까요? 삼, 이, 일. 네, 모두 찾았죠? 여기 손가락을 치켜들고 있는 사람이 바로 도마예요. 이 그림의 도마는 자신의 생각 때문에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했던 이야기를 담았어요. 이렇게 최후의 만찬은 각자의 이야기가 담긴 그림이랍니다. 이 최후의 만찬을 그린 화가는 비록 이 만찬 이후에 일어난 제자들의 이야기를 담았지만 이 그림을 통해서 각각 예수님과 함께 그린 이야기가 기억된다라는 것을 알리고 싶었을 거예요. 나머지 열 명의 제자들도 예수님과 함께 만들었던 이야기에 따라서 이렇게 그려져 있답니다.
꿈샘 친구들, 이제는 우리 친구들의 차례예요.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과 함께 아름다운 이야기를 만들고 담을 차례예요. 예수님과 함께 만들어가는 아름다운 이야기가 하늘의 큰 그림 액자에 담기고 그 이야기가 기억될 것이랍니다. 시야 그림 잊지 마시고요. 이번 고난주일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다시 한번 기억해보고 예수님의 은혜에 깊이 빠져들며 아름다운 그림과 이야기를 만들어가는 친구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꿈샘 친구들에게 큰 기쁨과 축복이 가득하기를 소원합니다. 안녕!